아, 안 튕기잖아.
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.
개좋지요. 안 튕기니 넘나 좋은 것.
厨房，厨房，一楼一楼厨房。
이 층이라는 거야?
조, 조, 족밥? 니 족밥이라는데?
주혁아 이 층?
어, 봤어. 기차방, 기차방.
자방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다.
아닌가? 아니도 그냥 올라온 건가? 기차방 아닌데 일 층이다.
Ten seconds to insertion.
일 층이네.
Five seconds.
엘라 있고.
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. Clear to engage.
애들 로모들 다 위층 올라갔다.
그래?
음. 아니, 아저씨들 씨씨티비 부수고 갑시다. 이거 뭐냐? 점령?
没有的，没有的，
킬?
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.
주혁아 여긴 trapdoor가 없는데?
어, 거긴 트랩도 없어.
왜? Kill? 한 마리. 좋아.
Hostile activity. Neutralize the threat.
주혁아 미라 있다.
어.
내 쪽에 미라 했어. 그 계단 뒤. 주혁아 나 쪽은 계단 뒤.
저 지금 지하, 저 점령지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, 지금.
아 그래? 어? 뭐야 십 분. 아 뭐야 저거?
快点进来了，日天。
카베이라야?
Secure the room.
<laughs>
One op four remaining.
온다 오른쪽.
음, 막아야지.
안녕. 난 적이라고 해. <laughs> 이러죠?
막아야지. <laughs>
<laughs>